일단 믿고 보는 배우.
따뜻함과 냉철함이 공존하는 눈빛.
만인의 아빠.
연극한 사람을 대학로에서 만나는, 왜 그걸 해요? 배고프다는 거예요? 내가 좋아서 한다고 그러더라고. 나도 내가 좋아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볼까? 그래서 시작을 했죠, 사실. 대사 하나하나, 움직임 하나하나에 웃고 울어주고 하는 걸 보고 나란 놈한테 관심을 가져주네. 우리 부모님한테도 내가 아버지한테 그런 관심을 가져본 적이 없는데, 야, 이거 돈 없어도 되겠구나, 못 벌어도 라는 게 되게 컸죠. 지금이야 이제 뭐 그래도 예능 좋아라고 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누나 너는 왜 안 하냐? 아, 누나 내가 무슨 예능을 해, 배우가. 이제는 너도 가장 아니냐, 먹고 살아야 되는데 네 와이프는 감자탕집에서 설거지 한다고 다니는데 너만 연기자면 뭐 대우받으면 뭐하냐. 난 연기자도 아니고 가장도 아니고 뭐 아무것도 아니었구나. 뭐 연기 잘하는 연기자, 성격 좋은 선배, 후배, 성도가 아니라 괜찮은 남편, 괜찮은 아버지 소리를 저는 제일 듣고 싶어요.